바로 갑시다! 야, 오늘 프로포즈 몇 번째 하는 거냐 지금? 세 번째 프로포즈. 프로포즈 전담맨이다. 대신맨이야. 프로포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아빠한테 오시면 됩니다. 야, S클래스로 또 프로포즈 하신 분. 사연이 구구절절하거든. 푸나세녀 정혜림, 요번에 팀장 됐죠. 정혜림 팀장이 파는 차인데 맛깔스럽게 내가 프로포즈 해드릴게요.
네.
한번 읽어볼게 내가. 너 울지 마. 울기 없어. 자, 이 어떤 사연이냐면은 20살 때 처음 만난 우리 그녀 사정 때문에 헤어졌대. 20살 때. 그런데 18년 만에 그녀를 다시 만났대. <laughs> 대박이지?
드라마네요.
드라마야.
네.
그래서 바로 결혼하셨대. 와, 진짜 심장이 뛰지? 그래서 지금 9년이 되셨대. 야, 18년 전이잖아?
네.
그렇게 따져봤어 내가. 몇 년생일까 그랬거든? 김건모가 짱짱하게 있을 때 넌 나를 만났던 것처럼 뭐 이런 노래 났을 때 있잖아.
네.
그때 만난 거야. 그래서 18년 뒤잖아?
네.
그럼 그때 뭐야 노래가? <laughs> 모르겠다 지금. 나랑 비슷한 X세대입니다. MZ 아닙니다. 야, 근데 다음 차로는 일단 요거 타래. 요거 타고 다음 차는 무조건 포르쉐로 가신다 그런다. 포르쉐 나올 동안에 약간 타시면 되는데 파나메라 가신답니다. 야, 축하드려요. 그 정혜림 팀장이 얘기를 하더라고. 보니까 푸나세녀로 자기를 소개하니까 손님들이 <laughs> 계속 다 푸나세만 해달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이름 바꿨어.
네.
우리 정혜림 팀장 있잖아. 후포 팀장입니다. 클래식녀로 바뀝시다. 클래식. 아우, 마지막 남은 S450이야. 그지? 이거 24년식 할인 2천만 원. 야, 야, 베이지. 야.
야.
요즘 샤넬이 베이지가 좀 또 다시 뜨고 있어요. 좀 보면은 여기다가 샤넬백을 딱 놔두면은 완전 간지나는 거지. 그지? 그리고 야, 뒷공간도 봐봐. 야, 이거 long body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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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잠깐만. <laughs> 뭐지 이거? 아니, 원래 여기 화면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580 붙어 있나? 나 지금 헷갈려가지고.
500 붙어 있을걸요? 500?
500 붙어 있는 거야?
500?
좀 나 하면서 좀 슬퍼질라 그래.
것 같아요.
나도 첫사랑이 생각난다. 나도 20년 전에 만났던 은실아, 재수할 때 만났던 은희야. <laughs> 우리 와이프 보면 혼날 수도 있어요. 야, 나는 우리 와이프가 첫사랑이잖아. 그전에는 다 짝사랑이었고, 난 우리 와이프가 첫사랑이에요. 우리 와이프랑도 20년 됐네 보니까. 우리 와이프도 사주고 싶다. 우리 사모님한테 얼마나 많이 해드렸는지 한번 공개합니다. 전격 공개. 깜짝 놀라지 마.
네.
와우! 와우! 사모님 골프 안 치죠? 야, 그리고 사모님 이거. 야. 이만큼 또 넣어드려야 되잖아. 그지? 그리고 또 여행 많이 가시라고 캐리어 넣어드리고, 야, 달력까지 넣어드렸다 보니까.
달력까지 있어요?
아주 꼼꼼하게 챙겨드렸어요. 야, 프로포즈는 이제 현재 아빠한테 오면 됩니다. 프로포즈 전문이에요. 그리고 S클래스는 정혜림 팀장한테 가시면 됩니다. 글로 가면은 무조건 플러스 해준다 그러더라고.